한 방울의 물에도 하나님의 축복이 스며 있고 한 톨의 곡식에도 만인의 땀이 담겨 있습니다. 이 땅에 밥으로 오셔서 우리에게 하늘의 참 생명을 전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우리도 이 밥 먹고 세상의 빛이 되어 아름다운 삶을 살겠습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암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암 인터뷰의 김명숙 일권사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먹거리 하면 많은 사람들이 땀이 배어있는 결정체지요. 그래서 식사를 할 때는 남기지 말아라. 그리고 또 부엌에서나 주방에서는 아껴라, 낭비하지 말아라 하는 말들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다고 생각이 듭니다. 더구나 지난 여름에는 무더위와 함께 긴 장마로 식재료가 손상을 많이 입고 태부적인 사태가 일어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우암교회 천여 명의 식구들의 그 먹거리를 위해서 수고하고 계시는 주방 사역팀을 오늘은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또 그 주방 사역팀을 도와주시는 남성 주방 사역팀의 설거지하는 모습까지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어, 팀장님으로 계시는 우리 김순자 권사님을 모시고 궁금한 여러 가지를 들어보기로 하겠습니다. 팀장님 어서 오세요. 권사님, 어, 제가 듣기에는 이 년 동안 이 주방 사역팀장님을 감당해 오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아, 네.
아, 이 감당해 오시면서 주변에는 많은 돕는 손길이 많다 이렇게 소문이 나 있거든요.
아, 예.
어, 말씀해 주시겠어요?
<laughs> 아, 네. 매주 오셔서 봉사하시는 분들이 있기에 주방은 항상 기쁨과 감사가 넘칩니다.
네.
김진자 권사님, 김동순 권사님, 백날수 권사님, 황길자 권사님, 김임자 집사님 외에 주방을 사랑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네. 음. 음. 아, 그러시군요.
네.
이렇게 우리 어려운 주방 사역팀에 정말 알고서 이렇게 뒤에서 돕는 손길이 많은 거를 많다는 소리를 들으니까 정말 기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우리 우암교회 성도라면은 아, 주방 봉사를 일 년에 몇 번이나 하게 됩니까?
네, 한 삼 회 내지 사 회는 하는 것 같아요.
아, 네. 저희들이 가끔 빠지고 그러거든요.
아, 네.
그런데 주방에서는 어떻게 감당해 내시는지 궁금합니다.
아, 네네네네.
애로사항도 많이 있을 것 같아요.
한 번씩 돌아가는데 잊고 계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많은 성도님들이 기억해 주시고 참여해 주시기를 바라겠어요.
네.
혹시 사정이 있어서 못 오실 때는 다른 사람을 대체하여 참여할 수 있도록 많은 사랑과 관심을 가져주시기를 부탁드리겠어요.
아, 네. 아, 예, 좋은 생각을 아, 내놓으셨네요. 그러니까 제가 참석 못할 때는 다른 사람을 미리 대체해서 참석하게 하고, 그리고 그 다음에 그분이 하실 때 제가 가서 일을 대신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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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아, 너무나 좋은 생각을 가지고 계시네요. 예, 그렇게 되면 원활하게 아, 이루어 나갈 것 같네요.
네. 아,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아, 네. 주방에서 수고하시는 권사님을 뵈면서 늘 궁금한 것이 있었습니다. 정말 그 자애로운 그 모습 하면서 바삐 움직이실 때 권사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많이 있지만 어떤 말씀에 근간이 돼서 삶을 살아오시는지 궁금했습니다.
네. 아, 그러셨어요?
예.
<laughs> 저는 잠언 일 장 칠 절의 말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다라는 말씀이 있어요.
네.
어, 한마디로 말하면 여경지근이라고 해요.
아, 네.
네, 저는 이 말씀을 붙잡고 묵상하면서 나아갑니다.
아, 네, 그러셨군요.
네네.
아, 정말 독실한 신앙심을 엿볼 수 있는 면이네요. 오늘 정말 이렇게 주방사역팀을 소개해 주시고 나와주셔서 귀한 말씀 들려줘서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우리 한번 함께 노래하겠습니다. 우리 걸어가는
우리 걸어가는 이 길이 결코 처음 밟는 길은 아니야. 수천 년 동안 온 땅 곳곳에서 주님 발을 끈 적 있으니 우리 걸어가는 이 길이 낯설고 두려워 보일지라도 삶의 무게를 뚫고 흘러들어오는 주님 부활의 생명을 봐.
때로는 낯설고 우리 함께
우리 함께 손잡고 가세. 조금 느리고 어려울지라도 주님 부르신 그 감격
우리 우암교회 식당 봉사하면 떠오르는 것이 있습니다. 남성 주방 사역팀의 설거지하는 모습입니다. 얼마나 정겹고 그리고 든든하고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다시 한번 교우님들을 대표해서 감사한 말씀 전해드립니다. 우리 남성 주방 사역팀장께서도 전에는 식사 후 빈 그릇을 주방 앞에다 가지런히 놓고 가셨는데 이제는 입장이 바뀌어서 쌓인 설거지 더미 앞에서 그릇을 씻으시고 정리하시는 입장이 되셨잖아요. 소감과 함께 팀을 이끌어 가실 각오나 계획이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전에 김영구 장로님께서 식당 주방봉사팀을 맡아주셨었는데요. 그때 너무 잘해주셔서 사실 후임 팀장으로 이렇게 맡아달라고 말씀을 하셨을 때 굉장히 많이 부담이 됐습니다. 근데 어, 주방봉사를 하면서 설거지를 하면서 제가 사실 더 배우고 이렇게 느끼는 게 훨씬 더 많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많은 권사님들 또 집사님들이 오셔서 자발적으로 이렇게 같이 도와주시고 같이 식당 봉사하면서 어, 그분들하고 이렇게 교제 나누는 시간도 너무 행복하고요. 어, 이렇게 식당 봉사하면서 어, 제가 얻어가는 게 너무 많아서 너무 행복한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동영상으로 찍으시는 거예요?
네, 네. 아유, 너무 깨끗해요. 목사님이 하시니까 너무 깨끗해. <laughs> 빨리빨리 하셔야 돼요. 한 말씀 해주세요. 한 말씀 해주세요.
이 또한 지나가리라.
<laughs> 가리라.
때론 더디고.